아직 수업 전이라 한적한 캠퍼스. 오늘의 다큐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다큐멘터리 찍는 날인데 잘 주무셨나요?
네. 네. 푹 자고 왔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 퇴근할 때까지 계속 따라다니면서 교수님의 일상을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아, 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호텔 식음료 경영과 서화진 교수님이시군요. 연구실 내부를 보니 교수님과 학생들의 사이를 엿볼 수 있는데요. 서화진 교수님은 출근하셔서 무엇을 가장 먼저 하실까요? 저는 알 것 같은데요.
출근하셔서 제일 먼저 하시는 게 뭐예요?
먼저 커피 먼저 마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교수님이 마시시는 커피니까 좀 뭐 다를까요?
저희는 수업 중이나 저희가 따로 커피를 볶아서 아침에 내려서 마시는 편입니다.
역시 호텔 식음료 경영과 교수님답게 커피였군요. 교수님, 저도 한 잔 주세요. 바로 옆방이에요.
먼저 커피 드시고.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수업은 어떤 수업 하시는 거예요?
오늘은 저희 1학년들 수업으로 라떼아트 실습 과목이고요. 난이도가 높은 수업은 아니지만 이 수업을 통해서 학생들이 추출과 밀크 steaming을 통해서 완벽한 커피 한 잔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만들어가는 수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일정은 어떻게 되세요?
저희 오늘은 수업을 하고 학생 상담 후에 오후에 팀 프로젝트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그 팀 프로젝트가 뭔가요?
팀 프로젝트는 한호전만의 특별한 팀 프로젝트인데 저희가 학기마다 학생들이 정해준 주제를 바탕으로 학교에서 배운 기술과 전문적인 지식들을 바탕으로 학생들이 열심히 연구하고 새로운 것들을 개발해내는 과정들을 이야기합니다.
라떼아트 수업 시간입니다. 수업 전에 학생들마다 준비로 부산하네요.
이 가방은 뭐가 들어있는 거예요?
아, 도구 가방인데요. 저희 이제 칵테일 실습하고 이제 라떼 아트 실습 때 쓰는 도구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아, 네. 여기 보면은 저희 라떼 아트 쓸 때 쓰는 잔이고요. 그리고 여기 이건 데미타셀 잔.
음,
그리고 이제 라떼 할 때 쓰는 그 steam pitcher거든요.
음.
네, 이렇게 저희는 쓰고 있습니다.
뭘 제일 많이 써요?
저희 오늘 라떼 아트 과정에서는 저희 이렇게 스팀 피처랑 저희 이렇게 잔을 해가지고 이제 라떼 아트를 만드는 과정을 이제 이렇게 쓰거든요.
저 도구 가방을 볼 때마다 뭐가 들었을까 궁금했는데 혜준 학생 덕분에 궁금증이 해소되었네요.
네, 이따 한번 잘하는지 한번 볼게요.
영미야, 그때 그림 그린 거지? 그거 그려줘. 11가지 패턴 가볼게요. 펜은 언니?
지금 뭐 그리는 거예요?
그거 라떼 아트 오늘 할 거 그려줘.
아, 오늘 이거대로 그럼 오늘 실습을 하는 거예요? 아니, 그 학생들이 다 지금 정장을 입고 있는데 뭐 이유가 있나요?
저희는 한호전 호텔 식음료 경영과로 우선 저희가 복장을 정장으로 입고 그 다음에 호텔리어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attitude를 배우기 위해서 정장을 입고 모든 실습과 이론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역시 우리 한호전 호텔 식음료 경영과 학생들의 그루밍은 대단하네요. 현규 학생 뭔가 많이 들고 가는데요. 같이 한번 지켜볼까요?
<laughs> 잘 나왔어요?
아니요, 이런 거 찍으시면 안 돼요.
아이고.
자, 다시 심기일전하고 재도전. 과연 그 결과는?
잘 나온 거예요?
네.
이번 촬영 때문에 쉬운 거 한 거 아니에요?
네?
촬영해가지고 쉬운 거 한 거 아니에요?
아, 이게 되게 어려운 작업이에요.
아,
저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현규 학생. 잘했어요.
잘했어.
잘한 거예요?
네, 엄청 잘한 겁니다.
그럼 오늘 수업에서 11개 패턴을 다 해야 되는 거예요?
<laughs> 네. 아, 저희 오늘은 11개 패턴을 다 하는 건 아니고요. 저희 오늘 창작 패턴이라고 저희가 각자 생각해온 창작을 만드는.
아, 이거는 망한 거죠?
네, 그건 망한 거예요.
아, 네.
아, 근데 가능성 있지 않아요?
가능?
아, 설마 창작이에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 별 올리고 여기다 나무 그루터기 그려서 트리 만들 거예요.
트리.
오, 역시 계획이 있었군요.
어려울 것 같아요. 가능할 것 같아요.
기대할게요. 진지하게 실습을 진행하는 유재 학생. 어떤 작품을 만들어낼까요?
오늘 목표로 하는 디자인이 있어요?
오늘 약간 크리스마스 컨셉을 좀 살려보고 싶은데 그래서 연습 중입니다.
아, 잘 나올까요?
오늘 나오게 해야죠.
아, 기대해볼게요.
맞아요. 나오게 해야죠. 유재 학생 마인드가 너무 멋져요.
이거 루돌프 눈이랑 살려서 하면 예쁠 것 같은데?
눈을 어떻게 만들어?
요거 까만색 찍어서 눈 귀엽게 하고 그 다음에 흰색 찍어서 눈동자도 그려야 돼.
아,
우와, 뭔가 대단한 작품이 나올 것 같은데 이건 뭘까요?
뭐 그리는 거예요?
공작새 그리려고 했는데 생각대로 안 돼서 다시 시도해볼 예정입니다.
공작새. 불사조 느낌도 나네요.
불사조 괜찮은가요?
시연아, 루돌프는 코가 생명 아니야? 네. 코 그려야지. 눈만 그리면 무서워.
친구는 그 칵테일이잖아요.
네.
커피 수업까지 배우면 어때요?
근데 사실 칵테일 전공만으로도 제가 원하는 호텔에 취업해서 쓸 수 있는 건 아니라서 커피도 들으면서 약간 호텔 말고도 다른 데 가서도 일할 때 불편함이 없도록 전문 지식을 조금 더 쌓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수진 학생은 역시 똑부러지네요.
자, 이제 학기 말인데 1년 정도 서화진 교수님이랑 생활하면서 가장 강조하시는 게 뭐예요?
네. 저는 일단 1학년 반대표를 했었는데 학생 한 명 한 명으로서 학업이나 성취도도 중요하지만 저희가 호텔 식음료 경영과인 만큼 한 사람 한 사람이 리더로 성장하기 위한 그런 리더십 그런 부분들을 저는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지금도 막 팀대회도 많이 나가고 있고 하다 보니까 일단은 좀 대회 쪽으로도 많이 생각을 해서 좀 연습도 해보고 대회도 많이 나간 것 같고요.
수업 후에는 학생 면담을 하고 계시네요. 오, 한별 학생과 주연 학생이네요. 오랜만에 보니 너무 반가워요.
지금 저희가 호텔 식음료 경영과잖아요.
네.
이 호텔 식음료 경영과를 다니면서 배운 게 취업하는데 어떤 도움을 줬나요?
아무래도 식음료만 배우는 게 아니라 호텔과 관련해서 서비스를 함께 배우다 보니까 저희가 고객에게 서비스를 하는 거나 실무를 직접 실습하면서 이제 서비스적으로도 많이 배울 수 있는 게 많아서 면접 보거나 했을 때도 이제 그런 쪽으로 많이 좋게 봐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식음료는 당연히 저희가 많이 전문적으로 배워왔지만 서비스에 대해서도 새롭게 배우다 보니까 그런 점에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호텔 식음료과의 장점이 뭐예요?
일단 저는 원래 커피를 배우려고 학교에 왔었는데, 이제 아무래도 식음료 업계가 커피 하나만 잘해서 되는 게 아니니까, 이제 원래 커피만 하려고 왔지만 이렇게 다양한 걸 접하면서 이렇게 원래 하던 전공이랑 다른 분야들이랑 어떻게 융합해서 앞으로 나아가면 좋을지도 배울 수 있었고, 이제 유니폼도 계속해서 갖춰 입으면서 이런 갖춰진 모습이 조금 생활화가 되면서 이제 취업해서도 그런 모습이 도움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이제 호텔 식음료 경영과 지원을 망설이는 학생들에게 자랑 한마디 좀 부탁해 주세요.
네.
저희 지금 식음료에 대해서 저희 서화진 교수님께서 되게 재밌게 가르쳐 주시고 대회나 이런 여러 가지 방면에서도 많은 도움 주시다 보니까 재미있게 활동을 이어나가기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쉽게 누구나 편안하게 지원해서 즐기듯이 생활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멀리서 타지에서 왔는데 이제 서화진 교수님께서 너무 늘 편안하게 대해주시고 따뜻하게 대해주셔서 이제 멀리 와서 공부하는데도 힘들지 않게 편안하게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그 교수님이 취업하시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도움을 주셨어요?
일단은 이력서 작성하는 것도 되게 상세하게 살펴주셔서 이제 이 기업이 어떤 인재상을 추구하는지까지 살펴주시면서 이제 어떤 방향으로 이력서 내용을 나아가야 할지도 설명을 해주시고 모의 면접도 같이 진행하면서 그 면접할 때 어떤 모습을 위주로 면접관들에게 보여줘야 하는지도 많이 알려주셨습니다.
자, 딴 거 질문할 거예요. <laughs> 교수님과 2년간 생활하면서 가장 교수님이 이렇게 중요시 하셨던 게 뭐예요?
네. 학생들의 측면에서는 아무래도 예의인 것 같고요. 예의를 갖춰서 행동하고 그리고 열심히 하려는 자세가 있으면 어떻게든 잘 가르쳐 주시려고 하고 잘 못해도 이제 계속해서 잘 가르쳐 주시고 하다 보니까 그런 점에서 친구들도 많이 배울 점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다 같이 좀 좋게 했던 것 같습니다.
이젠 동문인 우리 학생들 너무 대견하네요.
호텔 식음료 경영 과정은 뭐 어떤 거를 배우는 거예요?
저희는 우선 커피, 칵테일, 와인, 주스뿐만 아니라 다양한 식음료에 대해서 깊고 세심하게 배웁니다. 이걸 바탕으로 저희 한호전에서는 오리지널 정통 호텔리어가 되는 방법들을 배우고 있습니다.
보니까 그 호텔학교라고 하던데 호텔학교가 뭔가요?
네. 사실 외국의 많은 학교들이, 전문 학교들이 호텔 학교를 가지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유일한 오리지널 전통 호텔 학교라고 보시면 되는데, 호텔 학교에선 우선 식음료과에서만 배울 수 없는 저희가 가장 기본이 되는 태도, 환대 산업에 대한 이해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학생들이 더 폭넓은 취업의 기회를 가질 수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SNS 보니까 호텔 식음료 과정 학생들이 그 대회 수상도 많이 하더라고요.
네.
혹시 뭐 대회 출전도 많이 하는 건가요?
저희는 전국에서 1위 대회 출전 학교이고요. 특히 저희 호텔 식음료 경영과에서는 커피, 칵테일, 와인뿐만 아니라 각종 식음료 대회에서 수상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학생 개개인의 상담을 통해서 학생이 어떤 대회에 참가하고 싶은지, 그다음에 어떤 대회에 출전하고 싶은지에 따라서 학생들을 대회에 출전시키고 있고, 이 대회에서 저희 학생들이 1학년 때는 아마추어 대회뿐만 아니라 다양한 대회들을 휩쓸고 있고, 지금 2학년 학생들은 프로 이상의 대회들에서 좋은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호전에 들어오면 교수님과 함께 많은 대회도 출전하고 수상도 할 수 있는 건가요?
아, 네, 당연합니다. 저희가 우선 먼저 자랑을 조금 하자면은 저희 학생들 2학년 학생들이 지금 준 프로 이상급의 대회에서 좋은 성적들을 내고 있고 업계에서도 깜짝 놀랄 만한 순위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들은 학생 개개인에 맞춘 학생들 역량을 최고치로 발휘할 수 있는 대회들을 저희가 함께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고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오후에는 1학년 팀 프로젝트가 진행되었어요. 우리 한별 학생, 주연 학생도 후배들을 응원해 주러 왔네요.
대학교 제 발표 사회를 맡게 된 호텔식음료 경영과 대표 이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석류 과일이 아닌 석류 주스를 사용했다고 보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제자들의 발표를 보며 우리 교수님이 더 긴장한 것 같죠?
저희가 아무래도 한국에서 구할 수 있는 그런 지역 특산물이나 지역 특산물을 사용하였기 때문에 한국적인 면을 더 강조하고 싶어서 앞에 K를 붙이게 되었습니다.
1학년이지만 마치 프로 F&B 호텔리어를 보는 것 같아요.
이제 여기 사진 보시면은 아마 앞쪽에 보시면은 마치 눈이 내리는 것처럼 꽃잎이 우수수 떨어지는 것을 비유적으로 이루는 순우리말로 저희는 메뉴명을 정하였습니다.
교수님의 표정을 보니 잘하고 있는 것 같죠?
당강을 사용하였고 강정 같은 경우에는 항암 효과와 비타민 C가 많아 암 예방 및 감기.
우선 이 티는 파인애플과 라임의 맛이 있으나 맛과 향이
Rainbow fermentation이란 주제처럼 조마다 준비한 음료가 너무 예쁘네요.
특별한 메뉴가 뭐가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커피도 활용해보자.
하나, 둘, 셋. 네, 잘 끝난 건가요?
아, 네. 성공적으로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아, 만족스러우신가요?
네, 친구들이 열심히 준비한 만큼 원하는 퀄리티도 나온 것 같고 이번에 발표도 너무 잘해줘서 너무 만족합니다. 네.
우리 학생들과 교수님 모두 고생 많으셨어요.
휴지 있나?
오늘 어땠어요?
네, 좀 긴장이 좀 많이 됐는데 그래도 잘 끝나서 뿌듯하고 좋습니다.
오늘 팀 프로젝트를 잘 마쳤는데 오늘 어땠어요, 팀 프로젝트는?
사실 저희가 정말 다사다난하고 우여곡절이 많은 팀이었는데 그래도 당일날 이렇게 별탈 없이 마무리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 일이 많이 있었지만 그래도 학생들이 너무나 잘 해준 덕분에 잘 끝난 것 같고 저도 역시 사회를 보면서 많이 떨리기도 했지만 이제 교수님도 되게 많이 챙겨주시고 그래서 이런 퀄리티 있는 팀플 결과가 나온 거 아닌가 싶습니다.
서화진 교수님은 어떤 교수님인가요?
사실 다 풀면은 한 3시간 넘게 걸릴 텐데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서화진 교수님은 저희 장점을 엄청 극대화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알리려고 노력하시는 분이고 저희 단점도 최대한 장점으로 바꿔서 승화할 수 있게끔 옆에서 엄청 열심히 발벗고 뛰어주시는 분이라서 진짜 저희 엄마 같은 분이십니다.
가장 강조하시는 게 뭐예요?
서화진 교수님의 가장 좋은 면 같은 부분은 아무래도 정말 저희를 진심으로 걱정을 해주시고 저희랑 관련된 일이면은 진짜 연구실에 계시다가도 2층까지 뛰어내려오실 정도로 진짜 저희를 엄청 아껴주시는 게 모든 사람 눈에 보일 정도입니다.
울지 마.
서화진 교수님은 어떤 교수님이신가요?
항상 제자들을 잘 챙기시고 잘 웃어주시고 때로는 또 혼내시기도 하지만 그래도 저희를 위해서 항상 잘 노력해주시는 교수님입니다.
평소에 되게 웃음도 많으시고 되게 대화도 많이 저희랑 자주 하시는 분인데 약간 뭐 팀 평가나 약간 팀플이나 약간 이런 거 하실 때는 피드백도 엄청 제대로 주시고 이거는 아니다, 이거는 아닌 것 같다 약간 이런 식으로 하시는데 마무리 딱 보면은 진짜 저희 음료가 완벽하게 만들어지도록 약간 뒤에서 엄청 노력해 주시고 엄청 좋으신 교수님이세요.
서화진 교수님 전공이 커피이신데 제 전공도 커피거든요. 근데 이제 커피가 전공인 아닌 친구들에게도 이제 많은 도움도 주시고 이제 항상 다정하게 먼저 말 걸어주신다거나 아니면 밥을 좀 잘 챙겨주신다거나 그런 좀 다정한 교수님이신 것 같습니다. 아주 최고십니다.
제가 교수님 속을 정말 많이, 많이 숙였는데 정말 존경하고 사랑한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언제나 존경하고 이제 교수님 같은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자, 우리 두 친구는 이제 졸업생이잖아요.
네.
네.
2년 동안 서화진 교수님과 수업도 하고 많은 추억이 있었을 텐데 어떤 교수님이에요?
저희한테는 일단 정말 옆에서 재미있게 즐길 수 있게 만들어주시는 분이셨는데, 배울 점도 정말 너무 많고, 그런데 공부나 이런 걸 하면서도 정말 재미있게 웃으면서 할 수 있고, 정말 친구들이랑 다 같이 즐기면서 할 수 있는 그런 활동들을 만들어주셔서 너무 재미있게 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교수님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교수님, 저희 취업하고 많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교수님, 2년 동안 너무 감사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퇴근하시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표정이 제일 밝으신 것 같아요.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오늘 일정이 정말 많으시던데 평상시에도 이런 일정이신 거예요?
네. 평상시도 대부분 이런 일정으로 저희가 소화하고 있습니다.
한호전 교수님들은 진짜 바쁘신 것 같아요.
네, 모든 교수님들이 학생들을 위해서 바쁘게 움직이고 있고 아마 한호전 오신다면 학생분들과 함께 이런 것들을 호흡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가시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직 질문이 더 있습니다.
네. <laughs>
신입생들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우선 신입생 여러분, 저희 학교에 오신 거를 환영하고요. 저희 호텔 식음료 경영과에 오신다면 학생 개개인의 상담을 통해서 좀 더 세심한 작업을 통해서 본인의 역량치를 최대로 발휘할 수 있는 학생들을 만들어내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조력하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얼른 퇴근하시죠 이제.
네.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정말 서화진 교수님 없었으면 저 라떼 아트 제대로 하지도 못했습니다. 정말 좋은 교수님입니다. 여러분들 이 학교 많이 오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교수님. 네, 사랑합니다.
내년에도 저희 담당 교수님 되어주세요. 제발요.
학생들의 사랑을 듬뿍 받으시는 우리 서화진 교수님, 오늘 하루 정말 고생하셨습니다.